맞아, 오해하시겠다. 안 혼내시는 줄 알고.
계좌이체했구나. 결국 너가 잘못한 거야. 안녕하세요. 단근부부의 타나입니다.
큰이입니다.
아, 타나.
큰이. 아,
정근아, 왜 그래? 왜 그러는데 좀 무서워. 뭐 안 좋은 일 있어?
일단 그럼 말할 텐데 그거 안 혼낸다고 한 번만 말해줄 수 있어?
응. 야, 사람들이 들으면 내가 맨날 혼나는 줄 알겠다.
맨날 안 혼내는 줄 알겠다.
오해하겠다.
맞아, 오해하시겠다. 안 혼내시는 줄 알고.
<laughs> 알겠어. 얘기해봐. 안 혼낼게.
아니, 내가 저번에 그 엄청 사고 싶었던 게임기 있었잖아. 그 저번에 그 누나한테 겨우겨우 허락받아가지고 해외 주문한 거.
어, 그때 할인 행사해가지고 40% 할인 받았었지?
맞아, 40%.
그지?
아니 근데 그게 주문한 지 2달이나 됐는데 아직도 안 와가지고 내가 구매대행 서비스에 전화를 해봤거든?
오, 잘했네.
어, 잘했지.
응.
근데 없는 번호래.
어? 뭐라고?
없는 번호라고.
어, 잠깐만. 그럼 정근아, 일단은 신고는 했지?
응.
그때 카드 결제한 거지?
계좌 있지.
계좌이체했구나.
대포 통장인가?
아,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슬기롭게 구매 대행 서비스. 여러분, 결국 우리 정근이가 이렇게 사고를 쳤어요.
아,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사기. 알았어.
우선 정근이가 사용한 구매 대행 서비스는 일정한 수수료를 받고 구매자를 대신해서 상품을 주문하는 서비스를 말해요. 정근아, 시청자분들에게 왜 구매 대행 서비스를 사용했는지 한번 읊어줄래?
국내보다 20만 원 정도 쌌거든요.
맞아요. 국내 가격보다 저렴한 상품이거나 국내에 들어오지 않는 상품, 또 국내에 있지만 구하기 힘든 상품을 구매할 때 사람들은 보통 구매 대행 서비스를 이용을 많이 해요.
여러분, 정말 조심하세요. 제가 며칠마다 계속 연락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배송 준비 중이라면서 계속 배송 지연을 시키더라고요.
이렇게 잘못된 구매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얘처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특히 잘못된 구매 대행 서비스는 현금을 통해 결제하도록 유도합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이 튀면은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제할 때는 가급적 신용카드를 이용해야 피해를 당하더라도 카드사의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절대로 할인율에 속지 마세요. 저처럼 사기당할 확률이 큽니다.
정근아, 너 6개월 동안 쭉 게임 못한다. 금지야.
왜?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결국 너가 잘못한 거야.
그렇긴 하지.
너가 선택한 거야.
그것도 맞지.
어떻게 게임 금지해야겠지.
당근 부부였습니다. 안 돼. 한번 봐줘.